포시!
명조 이 점 칠 버전 프리뷰 방송을 통해 드디어 신규 캐릭터 정보가 공개되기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번 패치의 핵심은 바로 갈브레나와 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둘 중에서도 이 점 칠 전반부 픽업에 등장할 갈브레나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갈브레나의 기본 스탯입니다. 갈브레나의 기본 체력은 만 삼백, 공격력은 사백육십이, 방어력은 천백십이 정도 되는데요. 메인 딜러인 아우구스타와 스탯을 비교해보니 두 캐릭터의 스탯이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갈브레나도 메인 딜러인 것 같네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갈브레나의 기본 정보로는 갈브레나는 용융 속성 공명자이며 원거리 무기인 권총을 사용합니다. 갈브레나의 전투 스타일은 총 두 가지로 짧게 살펴볼 수 있는데요. 먼저 갈브레나의 역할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갈브레나는 명조에서 세 번째로 용융 속성 메인 딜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성 권총 용융 딜러는 갈브레나가 최초인 것 같네요. 다음으로 갈브레나의 피해 유형은 강공격 피해입니다. 마찬가지로 명조 최초로 강공격 피해 기반 용융 권총 딜러가 등장했습니다. 또한 갈브레나는 에코 어빌리티로도 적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것 같은데 자세한 건 인게임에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다음은 갈브레나 육성에 필요한 재료입니다. 명조 이 점 칠 버전 프리뷰 방송에서 언급이 됐었는데요. 갈브레나 돌파에 필요한 재료와 수량을 자세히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먼저 갈브레나의 핵심 돌파 재료인 오염된 꼭두각시 왕관입니다. 해당 재료는 아우구스타 돌파 재료에도 활용되는데요. 솔라리스 가이드 강적 토벌에서 이동하기를 클릭하여 해당 지점으로 텔레포트함으로써 거짓의 신왕을 격파, 웨이브 플레이트 육십 개를 소모하여 최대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획득 가능합니다. 갈브레나 돌파에 필요한 꽃은 돌장미꽃이라 불리며 총 육십 송이가 필요합니다. 해당 꽃을 최초로 획득하는 경로는 상기스 사냥평원, 침식지와 잠꼬대 마을 사이 하단 중추 비콘으로 텔레포트하시면 돌장미꽃 색상이 주변 색과 비슷해 쉽게 눈에 띄지는 않지만 탭키, 스캔을 활성화하시면 눈앞에 돌장미꽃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집 및 획득하신 후 우리의 목표는 총 육십 송이니 인벤토리, 재료 창에서 제일 하단까지 내려보시면 돌장미꽃 군생지를 조회하여 추가적인 채집을 위한 여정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여행 중에는
다음으로 갈브레나의 기본 돌파 재료인 침식 선형 구조물입니다. 전주파수 네 개, 고주파수 열두 개, 중주파수 열두 개, 저주파수 네 개가 필요한데요. 해당 재료를 모으는 일반적인 방법은 솔라리스 가이드, 응소의 영역에서 리나시타, 고해 바다로 이동하기, 해당 던전을 클리어 후 웨이브 플레이트를 소모하여 획득하는 방법과 인벤토리 자원 창에서 주파수 재료를 조회하여 탐지 버튼을 클릭, 맵에서 자동으로 추적하여 직접 이동하며 파밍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똑바로 봐.
마지막으로 갈브레나 구십 렙 만렙에 필요한 총 경험치량은 이백사십삼만 팔천 정도 됩니다. 특급 공명 촉진제 한 개로 획득할 수 있는 경험치량은 이만 정도 되니 약 백이십이 개 정도 필요합니다. 클램코인도 약 팔십오만 삼천삼백 정도 필요하고요. 그러니 충분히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갈브레나 스킬 정보입니다. 명조 이 점 칠 프리뷰 방송에서 대략적으로 갈브레나의 기본 공격, 공명 스킬, 공명 해방 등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이 중에서 제가 나무위키에서 글로만 보았던 갈브레나 스킬 내용과 매칭되는 장면이 몇 가지 보였었던 것 같습니다. 좌측의 갈브레나의 공명 스킬 내용을 보시면 전방으로 돌진하고 도약하며 목표 명중 후 뒤로 점프한다고 합니다. 우측에 적용된 영상을 한번 볼까요? 정말로 돌진 후 점프하여 피해를 입힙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공중에서 뱅뱅 돌며 추가 연속 피해를 입히는데요. 해당 모션과 관련된 스킬 내용은 갈브레나의 공중 공격, 탄알포구라 불리며 공중에 있을 경우 길게 누르면 스태미나를 지속적으로 소모하여 아래의 목표에게 연사 피해를 입힌다고 하죠. 물론 해당 스킬 내용을 기본 공격 메커니즘에서 말고도 공명회로에서 찾아볼 수 있긴 합니다. 갈브레나가 목표에게 연속 피해, 낙하 공격 발동 후 조금 더 지켜보면 갈브레나가 날개를 활용하여 적을 베는 모션이 나오는데요. 해당 모션과 관련된 스킬 내용은 갈브레나의 공명 스킬, 어둠 날개의 비상이라 불리며 죄의 불꽃 백 포인트에 도달 시 날개로 적에게 백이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 갈브레나 마지막 인게임 영상은 갈브레나의 공명 해방으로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갈브레나의 강력한 한방과 불기둥 같은 것이 지면에서 잠시 동안 솟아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해당 피해는 공명 해방 피해가 아닌 에코 어빌리티 피해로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건 갈브레나 픽업 후 직접 플레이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갈브레나의 반주 스킬을 한번 짧게나마 훑어보자면 보시다시피 별거 없습니다. 마치 초기 명조의 메인 딜러들을 연상케 하네요. 해당 이미지로 갈브레나 모든 스킬을 담아보았습니다. 스킬별 자세한 내용이 궁금한 분들께서는 나무위키 사이트에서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갈브레나 스킬 육성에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갈브레나와 구원의 핵심 스킬 재료는 심해의 저주라 불리는 재료인데요. 해당 재료를 획득하는 경로는 공명의 메아리, 영식, 레비아탄 처치를 통해 획득하는 것이 아닌지 한번 추측해봅니다. 다음은 갈브레나의 기본 스킬 재료로 고순도 결정화 연소 예순일곱 개, 정류 결정화 연소 쉰다섯 개, 조추출 결정화 연소 스물여덟 개, 헤테로 결정화 연소 스물다섯 개 정도 필요합니다. 상당히 많이 요구되오니 필요하신 분들은 삼 분 이십육 초 부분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밖의 방법으로는 인게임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참여 등으로 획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침식 선형 구조물 개수도 잘 확인하시고 마찬가지로 해당 재료를 획득하는 방법은 삼 분 이십육 초 부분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램코인은 약 삼백삼만 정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다음은 갈브레나 돌파 내용입니다. 자세한 돌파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나무위키 사이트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되는 초기 돌파는 일에서 이 돌파라고 봅니다. 일 돌파 내용을 간략히 보시면 공명 스킬 발동 시 남은 불꽃 일 포인트당 크리티컬 피해가 이 퍼센트 증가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경직 저항 효과도 있고요. 이 돌파는 내부 연소가 제공하는 공격력 보너스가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 지옥 관통 스태미나 소모가 이십에서 오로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 밖에 삼 돌파는 공명 해방 피해 백삼십 퍼센트 상승. 참고로 갈브레나 공명 해방 피해는 에코 어빌리티 피해로 적용됩니다. 사 돌파는 에코 어빌리티 발동 시 파티 전체 속성 피해 보너스가 이십 퍼센트 증가된다고 합니다. 오 돌파는 갈브레나 주력 공명 스킬 피해 배율을 백오십 퍼센트로 상승시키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육 돌파는 공명 해방 시 핵심 스킬 피해 배율을 육십 퍼센트 상승시키고 남은 불꽃 일 포인트당 용융 피해를 최대 이십오 퍼센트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갈브레나 전용 무기는 얽혀진 빛과 그림자라고 불리며 해당 무기의 주옵으로 공격력은 오백팔십칠 점 오, 크리티컬 피해는 사십팔 점 육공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갈브레나 전무 효과인데요. 기본적으로 공격력 십이 퍼센트 증가하며 에코 어빌리티 피해 시 강공격 피해를 육 초간 이십 퍼센트 부스트, 강공격 피해 시 에코 어빌리티 피해를 육 초간 이십 퍼센트 부스트합니다. 또한 단일 공격 최대 이십 퍼센트 피해 부스트 효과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보유한 경우 목표의 방어력 팔 퍼센트를 무시한다고 합니다.
현재 갈브레나의 전용 무기를 대체할 수 있는 무기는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갈브레나를 픽업하신 분들이라면 전무도 필수로 뽑아줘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만약 갈브레나 픽업 과정에서 픽돌이 발생하여 전무 뽑아줄 재화 여유가 없다면 쌀먹 가능한 권총 상시 무기나 신규 선약 방송국 권총 무기를 갈브레나에게 장착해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갈브레나 전용 화음으로 보이는 불타는 깃털을 펼친 사냥꾼의 그림자 화음 삼 세트는 에코 어빌리티 피해 시 강공격 피해의 크리티컬이 육 초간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강공격 피해 시 에코 어빌리티 피해의 크리티컬이 육 초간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또한 두 효과를 동시에 보유 시 자신의 용융 피해 십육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죠. 공명의 메아리, 명식, 레비아탄이라 불리는 해당 에코는 이번 이 점 칠 패치에 새롭게 추가될 사코스트 에코인 것 같은데요. 해당 에코 어빌리티 능력을 보시면 꽤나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해당 에코가 과연 갈브레나의 메인 슬롯에 장착하고 사용할 만한 에코인가입니다. 갈브레나는 용융 속성 강공격 피해 캐릭터입니다. 딱 봐도 갈브레나 전용 에코로 보이지 않은데요. 그럼 누가 사용할까요? 제가 보기엔 치사 같습니다. 그럼 세 가지를 유추해 볼 수 있죠. 첫째, 치사는 인멸 속성 공명자 캐릭터일 것이다. 둘째, 치사의 피해 유형은 공명 해방일 것이다. 셋째, 치사는 암흑 효과라는 이상 효과를 사용할 것이다. 정확한 건 구원 출시 후 확인해보면 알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저는 치사가 응결 속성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해당 에코 어빌리티 내용을 읽어보니 생각이 바뀐 것 같습니다. 해당 삼 코스트 거랑급 에코들은 갈브레나와 함께할 에코들입니다. 이 중에서 저는 코로사우루스라는 에코를 유심히 살펴보았는데요. 해당 에코 어빌리티 내용을 보시면 메인 슬롯에 장착 시 자신의 용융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와 에코 어빌리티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강공격은 없지만 아무리 봐도 갈브레나와 어울릴 것 같죠? 제가 보기에는 코로사우루스가 갈브레나 메인 슬롯에 장착할 에코가 아닌가 싶습니다. 해당 일 코스트 경파급 에코들은 갈브레나 사, 오 번 슬롯에 장착할 에코들입니다. 갈브레나의 에코 코스트 분배는 젠니와 같이 삼 사 삼 일 일 형식으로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데요. 갈브레나 전용 에코 삼 세트, 그 밖에 용융 관련 에코 이 세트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손에 잡히는 대로 갈브레나 에코 세팅을 해보았는데요. 그런데 에코 삼 세트 효과와 전용 에코 내용을 읽어보면 용융 피해 보너스가 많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속속이 아닌 속공으로 한번 세팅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속속이든 속공이든 에코장만 잘되면 장땡이니 크게 신경 쓰실 건 없습니다. 먼저 사코 주옵은 크리티컬로 세팅해 보았습니다. 갈브레나 전무와 속성 보너스를 보시면 크리티컬 피해 보너스로 부족한 크리티컬을 고려해 보았죠. 물론 크리티컬을 충분하게 맞췄다면 주옵을 크리티컬 피해로 하셔도 됩니다. 다음 에코 optimize 부옵션으로 강공격 피해 보너스를 넣어보았습니다. 갈브레나의 주요 피해는 강공격과 에코 어빌리티 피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명 효율은 정확히 몇 퍼센트까지 요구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나무위키 스킬 상세 내용을 보시면 협주 에너지를 회복하는 요소가 어느 정도는 있었습니다. 정확한 건 명조 공략 사이트를 참고해 봐야겠네요. 마지막으로 갈브레나 파티 편성입니다. 갈브레나는 누구와 파티 편성을 해야 할까요? 일단 제가 알기로는 구원이 갈브레나 전용 파츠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원의 스킬 내용이 수정될 수도 있지만 최근 나무위키에서 제가 확인해본 바로는 구원의 공명회로와 반주 스킬로 갈브레나에게 에코 어빌리티 피해를 부스트하며 공명해방으로 파티 내 출전 캐릭터에게 최대 삼십 퍼센트의 크리티컬 피해를 증가시켜주죠. 그럼 해당 파티엔 힐러가 없으니 치유를 담당하는 서포트 캐릭터가 있으면 좋은데요. 바로 해당 파티가 갈브레나 구원의 고점 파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파수인과 구원의 버프 효과로 갈브레나의 크리티컬 피해 수치가 몇 퍼센트까지 치솟아오를지 궁금해지네요. 물론 파수인 말고도 이번 이 점 육 패치에 새롭게 출시한 윤호도 있습니다. 특히 윤호는 강공격 피해 오십 퍼센트 부스트 효과로 구원의 딜 성능을 끌어올려줄 수 있을지도 모르죠. 해당 파티는 구원이 없을 때 편성해 볼 수 있는 파티라고 생각합니다. 구원이 갈브레나에게 에코 어빌리티 피해를 제공한다면 윤호는 강공격 피해를 제공하죠. 다만 갈브레나가 아우구스타처럼 자체적으로 쉴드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윤호를 백 퍼센트 활용하지는 못합니다. 파수인이나 벨리나가 없다면 감심을 한번 채용해 봄으로써 윤호를 supporting할 수도 있겠네요. 해당 파티는 구원과 윤호가 없는 분들께 해당됩니다. 모르테피도 아주 좋은 대체제가 될 수 있죠. 어떤 파티가 더 사이클이 빠를지 궁금하네요. 해당 파티는 딱히 추천드리지는 않지만 강공격 부스터가 모르테피밖에 없고 파수인과 벨리나는 없지만 감심을 보유한 분들이라면 시도해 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해당 파티도 투 메인딜러 조합이라 딱히 추천드리진 않지만 플로로의 반주 스킬 효과를 고려해 한번 이론상으로 편성해 보았습니다. 갈브레나 파티에 플로로가 편성되었다면 칸타렐라도 채용해 볼만합니다. 궁금해서 제가 한번 시도해 봐야겠네요. 지금까지 갈브레나 선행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갈브레나 기본 사이클과 파티별 사이클 운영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갈브레나가 제발 픽돌나지 않았으면 하네요. 지금까지 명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